아, 감사합니다. 네, 열심히 일하는 보람이 있네요. 제가 최근에 이 비엠더블유 이제 전기차를 주변에서 문의를 이제 많이 받아요. 최근에 전기차 인기가 살짝 주춤하게 하긴 한데 내연기관에 조금 질리셨던 분들이나 전기차를 경험하셔가지고 좋은 추억이 있으셨던 분들, 초반 세대에 타셨다가 또 전기차로 넘어가시려고 하는 분들이 이 비엠더블유 전기차를 좀 고려하시는데, 비엠더블유 말고 벤츠도 있고 아우디도 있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그분들이 요즘에 이 비엠더블유 전기차의 구매 조건이 상당히 괜찮아졌다. 그래서 제가 아, 어떤 차를 추천해 드려야 할까 이렇게 고민하던 찰나에 이 한독모터스 분당전시장 앰버서더로 야, 이게 선정이 돼서 이렇게 이 i5 사십을 그 실제 시승해보고 느낀 장단점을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번 영상을 제작하게 됐습니다. 먼저 제가 이 곳에 올 때마다 항상 감명을 받고 좋다고 생각하는 게 시승차가 다양해요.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차들 대부분을 시승할 수 있는 기회가 뚜렷하다. 이게 이 한독모터스 분당 전시장의 최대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게 왜 중요하냐면 어떤 전시장에 가면 이 전시차로는 볼 수 있어도 시승하기 어려운 케이스들이 좀 있거든요. 근데 제가 아까 살짝 올라갔다 보니까 내가 전시차로 봤던 많은 차량들이 이 시승차로 구비가 되어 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언제든지 이 분당 전시장 오셔가지고 이상민 도련님 통해서 문의하면 아주 친절하게 주행을 또 시켜드릴 테니까 시승할 때 안전운전만 좀 주의해 주시면 이제 언제든지 환영해 주신다고 하니까 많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일단 오늘 제가 탈 아이 파이브는 저기 오른쪽에 보이는 어, 브루클린 그레이 i5 사십 이제 차량이고요. 그 전에 앞서서 이 화이트 칼라, 지금 같은 등급의 이제 화이트 칼라고, 요거는 야, 육십, 예, i5 무려 가격이 리스트 가격이 일억 삼천만 원에 상당하는 차량. 사실 제가 요걸 좀 기대했는데 그래도 앞으로 더 열심히 하는 일을 하라는 그런 신호로 받아들이고 다음번에 이 육십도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 i 세븐, 아, 이게 진짜 너무 예뻐요. 여러분들 이게 영상이나 사진으로 보는 것보다 실제로 보는 그 느낌 자체가 너무 다르거든요. 저는 개인적으로 와, 이 i 세븐 칠 시리즈는 이 아이 세븐이 디자인을 완전히 완성시켰다라는 느낌을 좀 받습니다. 그리고 요 오른쪽에 보시면 내연기관 차량들이 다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언제든지 이 분당전시장 와서 시승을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 시승한다고 했을 때 가장 궁금한 게 실제 주행거리였어요. 이제 저뿐만 아니라 이 전기차를 구매를 고려하시는 분들이 주행거리가 이제 가장 궁금하실 텐데, 이 아이 파이브가 조금 아쉬운 부분이라고 하면 주행거리가 사백 킬로미터, 막상 내가 실제로 생활했을 때 그런 부분들이 불편함으로 와닿을지 그 부분을 집중적으로 보여드리고 싶고, 혼자 탔을 때 주행에 있어서 만족감을 주는지 그 부분도 이제 한번 보겠습니다. 오늘 구정 연휴 바로 직전에 가족들과 홍천 비발디 파크로 여행을 가는데 살짝 이 추운 날씨에 이 차를 타고 비발디 파크에 도착했을 때 전비가 어느 정도 나오는지 그것부터 체크해 볼게요. 와, 여러분들 i5 사십 너무 좋아요. 와, 이게 가속이면 가속, 승차감이면 승차감, 정숙성이면 정숙성, 옵션의 이런 부분들이 너무 만족스럽습니다. 제가 춘천에 딱 도착하자마자 이상민 대리님께 전화드려서, 야 대리님 진짜 이거 내가 기대 크게 안 했는데 최근에 탔던 차 중에서 가장 만족스럽다 라고 말씀을 드렸을 만큼 이 i5 사십이 오너들한테 저, 주는 만족감이 상당히 이제 클 것 같습니다. 제가 이 홍천까지 올 때 초반에 이제 외곽순환도로에서 살짝 밀리는 것을 제외하고 대부분 원활한 이제 소통, 교통 상황을 거쳤어요. 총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소요가 됐는데요. 그때 어, 풀 충전해가지고 남은 이제 배터리 퍼센트입니다. 사실 저는 도착을 해가지고 배터리가 모자라서 돌아갈 때 어떻게 할까 걱정이 됐었거든요. 근데 전비가 훌륭해서 이 돌아갈 걱정은 안 하고 오히려 배터리가 남은 상태로 반납을 해야 할 것 같은. 그리고 제가 제 주행에 앞서서 몇 가지 실용적인 부분도 말씀을 드릴게요. 지금 저희 아내와 이제 아이들은 홍천에 와 있는 상태이고, 저 혼자 이 차를 받아서 이곳으로 왔는데요. 이 동네가 사실 라이딩을 이제 즐기는 것을 좋아하는 이제 코스예요. 아, 지금 보이시죠? 이 열에 제 S 사이즈 자전거가 여유있게 들어갑니다. 레저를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에스유브이가 이제 활용도가 굉장히 높, 어쩔 수 없이 에스유브이로 가야 되는 거 아니냐 생각을 많이 하시잖아요. 여러분들 요 i5 사십을 사시면 어, 저 같은 자덕들 어, 충분히 이 차에 자동차에 자전거를 싣고 다닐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트렁크가 내연기관 기반의 이제 전기차 같은 경우는 트렁크에서 손해보는 부분이 있어요. 아이엑스 같은 경우는 완전 전기차 플랫폼이기 때문에 이 열도 트렁크도 일 열도 쾌적하게 해놨잖아요. 아이파이브도 내연기관과 플랫폼을 공유를 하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 같은 경우가 이 내연기관차보다 좁게 쓸 수밖에 없는데요. 그런데 보이시죠? 저의 많은 짐들 이제 실렸습니다. 공간 활용성 측면 이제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다만 이 내연기관차보다 조금 올라있는 이 부분은 참고 이제 해주셔야 주셔야 될 것 같아요. 본격적으로 출발하기 앞서서 디자인에 대해서 언급을 이제 드리자고 하면, 개인적으로 최대 장점은 이제 리어 부분이라고 생각해요. 전 세대에 비해서 떨어지지 않을 만큼 이제 완성도가 높다 느낌이 강합니다. 특히 저는 이 리어 램프의 어떤 존재감, 내가 신차가 나왔다는 존재감을 주는 임팩트 있는 디자인이라는 생각이 들고요. 무엇보다 이 후측면에서 바라본 이 차의 크기, 확실히 이 차의 존재감을 살려주는 것 같습니다. 이 차체가 칠십 인치 바디만큼 커져서 웅장하고 화려하고 대형 세단 타고 있다는 느낌을 임팩트가 있는 곳이 바로 저는 이 후측면에서 바라보는 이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. 다만 후면의 빛, 후면부에 얌전하다, 사실 심심한 부분이 있어요.
만약 조금 더 특별함을 주고 싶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크롬 죽이기 그런 부분을 통해서 해소를 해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아무튼 전체적인 디자인의 완성도 뭐 기존과 비해서 크게 떨어지지 않는다, 이제 이걸 꼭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 인터랙션 바에 들어가는 그런 ambient light인데 이 오삼공 아이, 삼디, i5 이 세 차종에만 들어갑니다. 비엠더블유가 이제 벤츠에 비해서 과거에 불리했던 부분이 인테리어였는데 이 인터랙션 바를 통해서 많이 해소가 됐다. 이것도 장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
지금부터는 제가 이제 사 박 오 일 동안 이제 비발디 파크에서 타면서 어, 느꼈던 뭐 장단점, 이제 소소한 것들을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. 일단 제가 지금 주차장에서 먼저 보여드리는 이유는 이렇게 제가 차에 이제 가까이 다가갔을 때 어, 자동적으로 헤드램프와 이 라디에이터 그릴을 덮고 있는 램프가 자연스럽게 켜지는 것들, 그러니까 웰컴에 관련된 이제 기능들이 상당히 좀 만족스럽습니다. 이제 이런 부분들이 이제 내가 고급차를 타면서 이제 대접받는 듯한 뭐 느낌을 주는 이제 요소인 것 같-, 같고요. 그리고 이 차가 이제 그 칠 시리즈 바디로 이제 커졌다 보니까 이제 주차할 때 좀 많이 이제 걱정을 하시는데, 사실 그랜저, 그러니까 지금 저 오른쪽에 보이는 이제 그랜저 아이지 정도의 크기로 생각하시면 좀 당황하실 거예요. 이제 그렇게 그러다기 그러기보다는 오히려 저는 어, 지 팔십 이 정도의 느낌으로 이제 보시는 게 이 차에 이제 사이즈, 주차할 때 사이즈로 보시는 게 이제 나을 것 같습니다. 아, 솔직히 뭐 이런 이제 건물에서 제가 주차하기에 크게 불편하다고 느낀 적은 이제 없었는데, 양 옆에 제가 잠깐 화면을 띄워드릴게요. 양 옆에 큰 차가 있어서 그 가운데 주차를 할 경우에는 조금 나오기 이제 버거운 이제 상황이 좀 있었고요. 그 외에는 뭐 전체적 around view나 그리고 후방 카메라 이런 것들이 워낙 잘 돼 있어가지고 약간 운전이 조금 어설프신 분들도 이제 충분히 이제 주차하는데 어려움이 이제 없을 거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었습니다. 타면 탈수록 너무 만족스러운 게 인터랙션 바예요. 물론 오너가 느끼는 만족감도 있지만 이제 보조석 이 열에 누군가가 탔을 때 야, 차 정말 고급스럽다 이런 느낌을 가장 먼저 줬던 게 인터랙션 바의 이제 ambient light라고, 이건 충전과 관련된 부분인데 솔직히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. 이 비발디 파크 소노펠리체 같은 경우는 충전 시설이 건물 안에 있지가 않아요. 화재가 났을 경우 대비해서 야외에 설치해 놨는데, 그래서 이제 밖에서 충전을 해야 돼요. 근데 야, 이게 귀찮아서 그런지 이 여기 와서 충전을 한 번도 안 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서울에 갈 때 걱정 들어요. 야, 그래서 전기차를 소유하신 분들은 웬만해서 부지런한 분이 아니면 안 되겠구나, 이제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. 이 소노펠리체에서 충전기까지 걸어서 한 십 분 걸리거든요. 차로 가면 이 분 정도밖에 안 걸리는데 그럼에도 그게 너무 귀찮아가지고 제가 안 갔고요. 아, 지금 바로 저희 동네로 출발을 해볼게요. 아, 살짝 두근거리는데요. 배터리가 부족하다고 나오면 어떨까 걱정이 돼요. 지금 오십팔 킬로미터는 아니고요. 네, 아, 다행입니다. 지금 사십육인 상태로 출발을 하면 한 시간 이십사 분 걸려서 남는 충전 배터리 잔량은 이십삼 퍼센트니까요. 그리고 여기서 제가 너무 긴장이 돼서 주행하면서 가장 만족스러웠던 부분은 이제 승차감이나 이제 정숙성 부분이에요. 이제 아무래도 전기차 특성상 그런 것들이 부각될 수 있지만 비엠더블유는 좀 더 이제 공들인 느낌이 이제 있다. 경쟁 모델들 같은 경우는 고속으로 갔을 때나 저속으로 갔을 때 방지턱을 넘을 때 흔들리고 깨지는 느낌이 이제 있다고 하면 얘는 탄탄한 승차감으로 구현해내는 듯한 부분이 있고요. 또 전기차의 특유의 이질적인 음색들 있잖아요. 그런 것들은 제어해줬다는 느낌이 강합니다. 그리고 역시나 만족스러웠던 부분 중에 하나는 이렇게 높은 이제 고각을 올라갈 때 이제 토크죠. 그러니까 내연기관 자동차들 같은 경우는 아무리 이제 힘이 좋은 차들이라고 해도 특유의 이제 터보렉이나 엔진 소음들이 불쾌하게 느껴질 때가 있거든요. 근데 전기차는 평지랑 크게 다를 바 없이 올라가는 점이 장점 중 이제 하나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요. 스포츠 모드와 이제 퍼스널 모드에서 주행 감각 차이가 뚜렷한 것도 장점입니다. 그거는 고속도로 나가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. 는 살짝 각도가 있는 곳인데 한번 쭉 밟아 볼게요. 아, 아, 너무 만족스럽습니다. 너무 만족스러워요. 아, 비엠더블유 이제 오 시리즈가 일반인들한테 달리는 세단, 스포츠 세단, 이제 이런 이미지가 있는 건 이제 사실이에요.
오백오십 미터 속도에 주의하십시오. 육십 미터 진출하십시오.
왜냐하면 이 자동차를 이제 타시는 분들이 마냥 얌전하게 운전하진 않거든요. 특히 이 젊은 분들이 오 시리즈를 중고로 사서 스포츠 세단처럼 타시는 사례가 있어서 시리즈의 이미지가 달리는데 초점이 맞춰져 있는 건 사실인데, 이 비엠더블유는 오 시리즈를 만들 때 비즈니스 세단을 표방을 하고 거기에 달리기 성능도 가미했다는 것을 어, 아셔야 할 것 같아요.
삼백 미터 신호 구간입니다.
나는 비즈니스 세단이지만 무조건 얌전한 차는 아니다. 이게 이 비엠 오 시리즈 컨셉인데, 저는 이 아이 파이브 사십은 내연기관이 가질 수 있는 두 가지 매력을 세 배는 배가시킨 것 같아요.
전방에 시속이 있습니다.
내연기관보다 승차감과 정숙성 훨씬 좋고요.
속도에 주의하십시오.
달리기 성능도 내연기관보다 훨씬 뛰어나서 운동성 성능을 추구하시는 분들한테 두 배 이상의 만족감을 줄 수 있을 거라 어, 확신을 합니다. 네네.
이백 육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그리고 이거를
속도에 주의하십시오. 속
스포츠 모드로 해서, 그래서 와, 와, 이거 <laughs> 그러니까 야, 아, 참, 야,
팔백 미터 앞 방울 왼쪽 방향입니다.
<laughs> 이야. 고성능 자동차를 탈 때 이제 항상 걱정되는 것 중에 하나가 기름값. 여러분들 제가 얼마 전에 엠 팔오공 아이 이제 리뷰를 했었는데 그때 제가 열심히 달리고 나면 기름 쭉쭉 떨어지는 거 보고 기름값 걱정도 되고 주유소 왔다 갔다 하는 게 귀찮을 텐데, 이 아이포 같은 경우는 스포츠 모드로 하면 웬만한 고성능 세단의 폭발적인 가속 능력을 발휘할 뿐만 아니라 연비 걱정을 이제 안 해도 되는 게 고성능을 갖추고 있는 전기차 장점이라는 생각이 드네요.
왼쪽 방향입니다. 단속 방향입니다. 속도에 주의
지금까지 이제 비엠더블유 i4 소소한 장단점을 이제 말씀드렸는데, 이 자동차는 제가 최근에 탔던 이제 비엠더블유 자동차 중에서 가장 만족스러웠던 차였어요. 가격적인 부분에서 다소 이제 아쉬운 부분은 있을 수 있겠지만, 한독모터스 분당전시장 이상민 대리님께서 경쟁력 있는 구매 조건을 주시겠다고 하니까 한번 믿어보시고 한독모터스 분당전시장과 이상민 대리님 찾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정해주셨습니다. 고맙습니다.